거고요. 얘네들은 아마 백분위 안 내보냅니다. 표준 점수도 안 내보냅니다. 그냥 등급으로만 주고 나서 우리 학교에 들어오려면 한국사 일 등급 이내, 이 등급 이내. 제가 봤을 적에는 첫 시험이기 때문에 내년에는 무조건 이 등급 이내일 겁니다. 그럼 삼십육 점만 넘으면 될 것 같고요. 내년 봐서 이천십팔 학년도 때는 좀 바뀔 것 같습니다. 너무 쉽게 되면 자격, 자격 조건화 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 학교는 한국사는 무조건 봐야 된다. 그리고 한국사를 봤을 경우에 이렇게 들어오면 어떻게 해주겠다. 그 대신 이런 건 있을 겁니다. 아마 조금 이제 중위권이나 중상위권 대학, 최상위권 말고 중상위권 같은 경우에는 가산점 부분도 얘기하고 있습니다. 정시에서는 일 등급일 경우에는 몇 프로 가산점 주겠다. 이 등급일 경우에는 몇 프로 가산점 주겠다. 그런데 최상위권에서는 그런 가산점 안 줍니다. 어차피 다 일 등급으로 들어올 거니까 걔네들은 신경을 안 쓰는 거죠. 네, 그런 것도 좀 생각해 보셔야 되는 거고요. 이십 문제 다 맞고요. 수능 시험 시간이 늘어납니다. 얘네가 어디로 들어간다고요? 사 교시로 들어갑니다. 아마 처음 해볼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시간 낭비도 중요한 겁니다. 애들이 안 그래도 힘들어 죽겠고요. 자, 수능을 보면요. 시험 시간 그대로 가기 때문에 사 교시 시험을 두 시 오십 분에 봅니다. 그죠? 그래서 세 시 오십이 분에 끝나는데 이제는 또 삼십이 분을 더 더해야 됩니다. 그 안에서. 그러면 구십사 분의 시험 시간인데 뒤에 갈수록 애들의 집중력이 흐트러집니다. 사 교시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왜? 대부분 아이들이 잘 때 몇 시에 잡니까? 학교에서? 점심 넘은 자죠. 아, 그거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 맨날 유월달 되면 애들한테 얘기합니다. 야, 이제부터 집에 어차피 학교 가면 아무것도 안 하지. 맨날 자락스만 하잖아. 그지? 야, 이제부터 여덟 시부터 국어 공부하고 아홉 시부터 맞춰서 풀고 시월 달이 되면요. 야, 구월 모의고사 넘기는 거 있잖아요. 모의고사, 모의, 모평 모의고사 때 야, 여덟 시부터 국어만 풀고 그때는 이거 풀고 이거 풀고 계속 그렇게 시키고. 애들이 그게 중요합니다. 모르, 그, 그 시간에 그 공부 리듬 맞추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재수학원에서는 그렇게 하고 있어요. 요거는 한국사 그래서 크게 생각 안 하셔도 되고요. 얘 공부도 언제 하시면 되냐면요. 제가 봤을 때 추천드리는 건 얘도 저깁니다. 얘는 조금 빨리 추천드릴게요. 그 이 학년 여름방학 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 요때 요거까지 들어가십시오. 요거 공부하면서 조금 힘들게 하셔가지고 아예 한 바퀴 돌리면서 조금 힘들게 준비하신 다음에 일월 달에, 일월 달에 항상 뭐가 있냐면 그 저게 있습니다. 한, 그 해 한국사 능력 검정 시험이 있는데 네 번을 봅니다. 일 년에. 제일 쉬울 때가 언제입니까? 일월 달입니다. 난이도가 제일 낮습니다. 제가 맨날 시월 달에 그 한국사 능력 시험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미친 짓이라고 얘기합니다. 제일 어려울 때 보는 겁니다. 일월 달에 무조건 애들 이제 본다 그러면 일월 달에 보시고요. 수상 내역에는 안 들어갑니다. 수상 내역에는 안 들어가지만 교과 행동 발당 사항에는 들어갑니다. 몇, 몇, 뭐, 몇, 몇 회, 뭐 제이십사 회 한국사 능력 검정 시험을 삼 급으로 이수함 해놓고 가로 열고 그 번호 써주면 됩니다. 삼 점 그건 담임 선생님들이 입력해 주시는 거죠. 교과 특이사항이나 뭐 이런 것들에 특히 사학과나 역사교육과 이쪽 가는 아이들에게는 조금 도움이 됩니다. 그런 부분에서는. 그 다음 보시면 자, 대입 시행 계획인데 여기서부터는 조금씩 바뀐 거니까 십팔 학년도도 그대로 가는 겁니다. 자, 보시면 대입 전형 간소화 추진 등 대입 전형의 큰 틀을 유지해라 라고 발표를 했는데 이건 이천십육 년도 똑같습니다. 정, 수시는 네 개 전형으로 뽑고 정시는 두 개 전형. 한마디로 얘기하면 옛날에 보면요, 학교들마다 무슨 무슨 인재, 뭐 글로벌 무슨 인재 전형, 무슨 전형, 무슨 전형, 무슨 전형, 전형만 해도 막 이십 개, 삼십 개씩 되는 학교들이 많았습니다. 야, 너무 어렵다. 말이. 말을 그렇게 붙이지 마라. 결국은 다 수능이랑 학생부로 뽑을 걸. 그래서 수시 같은 경우에는 두 개로 구분합니다. 학생부 교과. 학생부 교과는 뭐냐면 딱 뭡니까? 중간고사, 기말고사 성적입니다. 몇 번입니까? 삼 학년 중간고사, 아, 기말, 아, 중간고사까지만 가는 거니까 일 학기 기말고사까지만 가는 거니까요. 거기까지 해서 여덟 번, 여덟 번, 열 번의 시험은 무조건 그냥 뭐, 뭐라고 보시면 됩니까? 어, 진짜 웃긴 게 애들요, 노트 필기 잘합니다. 여자애들. 안 하는 여자애들도 있고요. 서로 빌려줍니다. 막. 제가 담임할 때 그랬어요. 빌려주지 마. 그럼 웃어요. 왜요? 너 니네들이 지금 성적 똑같아. 왜요? 니네 내가 내신 산출 해줬잖아. 니네 똑같다고. 니네 어디 쓸 건데 지금? 니네 그 학교 쓸 거 아니야. 명, 명지대 쓸 거 아니야. 예. 아, 뭐 그래 한번 해보자. 누가 붙나. <laughs> 근데 진짜 나중에 얘네 둘이 써갖고 빌려주는 애가 떨어져요. 왜냐면 우리나라 가는 애, 우리 학교에서 가는 애가 얘가 삼십 몇 번째로 갔고 얘가 삼십 대 후반대로 갔으니까 사십 명 있었는데 제가 왜 빌려주지 말라면 안 빌려줘갖고 얘 안 풀면 얘가 갈 수 있으니까 걔는 얘 나중에 싸운다. 얘는 진짜 싸워요 나중에. 그 싸우는 것도 얘가 열받는 거예요. 내 걸로 summary 받은 거 받아갖고 해놓고 얘가 붙고 얘가 떨어졌으니 그게 장난 아니에요. 여자들 굉장히 예민합니다. 수능 끝나고. 특히 같은 학교 쓴 애들. 특히 뭘로 쓴 애들? 학생부 교과로 쓴 애들. 서로 엄청 예민해져. 교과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 학년 애들. 애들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적은 힘으로 최고의 성적을 내고 싶어 하기 때문에 엄마들이 너 일 학년 때부터 중요하다. 에이, 엄마 일 학년 때 뭐가 중요해. 안 중요한 데로 가면 돼. 이렇게 얘기하는데 모든 학교들이 일 학년 내신 비율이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삼 퍼센트입니다. 수시 전형에서는 최하 이십 퍼센트까지 들고 들어갑니다. 이제는 삼십, 최대 삼십삼 점 삼 퍼센트까지 먹는다면 결국은 뭡니까? 일, 이, 삼 학년 내신 비중을 어떻게 하겠다? 똑같이 갖고 가겠다는 거예요. 오히려 삼 학년 비중을 떨어뜨리는 대학교들이 조금 더 있습니다. 이 학년이 더 중요합니다. 이 학년은 사십 퍼센트 갖고 가는 데가 되게 많습니다. 삼 학년은 왜 중간 시험밖에 안 봤으니까 반, 수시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 학기만 보고 접어 문 닫아버렸으니까 그런 경우가 있고요. 자, 학생부 교과는 그걸로만 가는 거고요. 학, 학생부 종합이 옛날에 그겁니다. 입학사정관 전형. 교과 말고 이제 순서를 보면 자, 첫 번째가 학생 이름 나오고요. 두 번째가 <laughs> 이제 출결상황, 아, 아버지 주소 나오고요. 아버지 이름 나오고요. 세 번째가 출결상황, 삼 번 목록이 출결상황입니다. 출결상황인데 이 출결상황이 대부분 이제 잘 들어가겠죠. 여기서 중요한 건 무단 없어야 됩니다. 애들 일 학년 때 제일 많이 걸리는 게 뭐냐면 저런 거 있습니다. 저 뭐죠? 아, 갑자기 왜 조금 수업 시간 늦게 들어오는 거. 네, 결과 요거 중요합니다.
무단 결과 요거 있으면 대학들이 점수에서 반영은 안 한다고 해도 약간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중요해요. 그 특히 남학생들 잘 못 맞춥니다. 괜히 뭐 어디 친구 어디 가족을 따라했다 오고 늦고 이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런 거 내신 굉장히 중요합니다. 중학교, 중학교 때까지 하던 중학교 성, 생활기록부요? 끝난 겁니다. 그냥 의무 보정기한만 지켜주면 됩니다. 누가 그 중학교 생활기록부 보자는 사람 없습니다. 그죠? 고등학교 생활기록부요? 대학교 생활기록부가 없어서. 그죠? 끝까지 가는 데도 많습니다. 오히려 요즘은 그 기업들 같은 경우 뭐 이런 데에서는 이것 떼오라 그러는 데도 많죠. 그리고 그 동의만 해주면 어디에서나 치면 생활기록부 다 받아볼 수 있죠. 그죠? 이런 것들도 나타나기 때문에 제일 중요하고요. 특히 담임 선생님한테 개기지 맙시다. 로 갑니다. 진짜 이게 장난 아닙니다. 담임 선생님한테 개기면 큰일 납니다. 저도 해봤지만 애들이요, 마지막에요, 써주는 내용이 틀려집니다. 그리고요, 내가 진짜 좋아하는 애인데 교과를 마지막에 딱 치다 보다가, 저 아직도 이 컴퓨터에 다 들어가 있는데 치다 보다가 얘가 내가 진짜 좋아하는 애예요. 근데 교과를 봤더니 헝해. 아무것도 안 써놨어. 또 아무것도 안 써놨어. 전화기 듭니다. 그때부터 우리 반 들어온 선생님들한테 얘는 왜 아무것도 안 써? 써. 없으면 그냥 써. 그냥 좋다 그래. 컨트롤 C 컨트롤 V가 그렇게 어려워? 나를 봐서라도 붙여줘. 이렇게 되는 거죠. 안 써줄 것도 써주게 됩니다. 이만큼씩 막 갖다 붙여줍니다. 실질적으로 갈 때 생활기록부 이만큼씩 해서 갖고 가죠. 보든 말든 상관이 없는 겁니다. 학교에서 대학교에서 느꼈을 때 뭡니까? 아, 얘가 얘네들 보는 건 딱 그거예요. 행동 발달상 출결입니다. 나머지 잘 안 봅니다. 행동 발달, 출결, 자기소개서 이렇게 봅니다. 그 많은 항목 중에서 왜 그거밖에 안 보느냐? 담임 선생님한테 어떻게 학교 생활을 했냐가 중요한 거기 때문에 담임 선생님이 거기다 별의별 시시콜콜한 거 다 써줍니다. 엔간하면 모든 걸 다. 그렇기 때문에 담임 선생님한테 개기면 큰일 납니다. 그리고 생활기록부 말씀드렸는데 one, two가 있습니다. 어머니들 뽑아보실 수 있죠. 우리가 생활기록부 떼어라 그러면 one입니다. 선생님들은 두 군데로 들어갑니다. 생활기록부 two가 있습니다. 생활기록부 two는 뭐냐? 대학으로 바로 들어가는 전산 시스템으로 학생들 성적으로 들어가는 거죠. 생활기록부 한번 잘못 입력하잖아요. 이 결제가 라인이 어디까지 들어가느냐? 도교육감까지 들어갑니다. 고등학교는. 왜냐하면 이게 자체가 뭐기 때문에? 입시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생활기록부. 특히 요즘 많이 높아졌습니다. 특히 학생부 반영 비율이 뭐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다음 실기 위주는 당연히 뭐가 됩니까? 이 실기 위주 같은 경우에는 뭐 예체능 계열 뭐 이쪽이고요. 그다음 논술 위주는 될 수 있으면 하지 마라 라고 지향 걸어놨습니다. 학교들의 그 교육부에서 하지 마. 될 수 있으면 하지 마. 그런데 대학들은 말 안 듣죠. 이거 해야 됩니다. 왜? 돈 벌어야 되니까요.
올해 고삼 애들이 하는 말이 있었습니다. 중앙대, 한양대는 몇천억씩 벌었고 논술로 일조를 버는 학교도 있고 건물이 세 동씩 올라갈 거라고. 왜 걸었냐면 이게 진짜 제가 제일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논술과 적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적성은 공무원 시험인데요. 이 논술도 그렇고요. 진짜 선생님들끼리 무슨 말 하냐면 저 뜬구름 잡으러 댕긴다 그럽니다. 굉장히 많습니다. 애들이 논술 두 달에서 나옵니까? 이게 글 쓰는 게. 학, 교육부에서도 엔간하면 이건 하지 마라. 논술은 지양해라. 하려면 교과 범위 안에서 해라. 수능 끝나고 가보잖아요. 대치동이나 명, 그쪽에 학원가 많이 있는데 가보잖아요. 거의 뭐 사투리에 사투리 배우고 싶은 걸로 가시면 돼요. 전국 애들이 주말에 다 올라옵니다. 김밥천국 작년에 천 원 하던 데가 올해 천오백 원 받아 처먹더라고요. 오백 원 올려갖고. 그 정도로 굉장히 많이 와요. 그리고 한양대, 중앙대가 요번에 하여튼 대박 났습니다. 왜? 진짜 내 성적으로는 갈 수 없는 대학이야. 그런데 선생님들이 찾아봐! 수시 전형으로. 그랬더니 논술 전형을 봤더니 학교 성적 안 본대. 그리고 뭐야? 수능 성적 안 본대. 그리고 뭐 두 과목 삼 등급만 맞춰오래. 어떻게 하겠습니까, 애들이? 쓴다고 엄마한테 얘기합니다. 어머니? 얼만데 그거? 십만 원? 뭐 십만 원? 야, 써! <laughs> 그죠? 중앙대 한양대를 간다는데 아들이. 그죠? 이게 제일, 아유, 제일 안 좋은 전형이라고 제가 생각하는 게 저겁니다. 논술. 될 수 있으면 논술을 안 가는 게 좋죠. 근데 나중에도 심리가요. 그래도 간다는데 <laughs> 써주게 돼 있죠. 그죠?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시행하지 말라라고 권고하고 있는 사항입니다. 자, 그 다음 뭐 정시는 백 퍼센트 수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뭐 표준 점수로 간다고 소수점 네 자리까지 떨어지는 거고요. 당연히 실기 위주는 실기 위주로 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최저학력 기준 완화 및 우선 선발 금지 나와 있는데요. 최저학력 기준 등급으로 설정해라 라고 얘기합니다. 자, 수시 모집에서 대학 수학능력 최저학력 기준은 등급으로 설정해라 라고 되어 있는데 옛날에는 백분위로 설정했습니다. 몇 프로 막 일 등도 아니고요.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이 퍼센트 이내인 자 막 이렇게 설정했는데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딱 등급으로, 등급으로만 걸어라. 그랬을 때 되게 애매해졌죠, 이게. 그죠? 딱 등급으로만 뽑으라는 얘기인데 요즘 물수능이 되면서 등급 맞추기도 어려워졌습니다. 대학들이 좋아합니다. 물수능은. 왜냐면 전형료 받고 넘기고 또 그 인원대로 전형료 받고. 대학의 가장 큰 입학 관리처 최고입니다. 걔네들은 인센티브가 이때 결정이 됩니다. 과별로 다 채워 충원했냐 못했냐에 따라서 틀려집니다. 좋은 학교들은 뭐 크게, 아, 크게 상관은 없겠지만, 자, 대학별 고사 아까 말씀드렸던 논술입니다. 가급적 시행하지 마라. 할 거면 고교 교육과정에서 출제해라. 충분히 준비할 수 있도록. 적성고사, 문제식 적성고사 이런 거 하지 마라. 적극적으로 학생부로 계획해라 이런 거고요.
사전 예고제인데요. 지금 사전 예고된 걸로 보고 계십니다. 좀 빨리 발표해서 부모님들이나 학생들이 빨리빨리 준비할 수 있게끔 해라, 이런 거고요. 자, 그 다음 한국사 아까 말씀드린 거 그대로입니다. 수시 모집 반영을 할 때는 최저 학력 기준으로 우리 학교 들어오려면 몇 등급 안에 들어오세요, 그런 건데 크게 어렵진 않습니다. 오히려 이거 준비하시면서 뭘 하시라고요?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 준비하셔서 생활고법에 한 줄 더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오히려 그 문제가 더 어렵습니다. 제가 봤을 적에는. 정시 모집에서도 비슷하게 반영할 것 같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부터 한번 가볼게요. 정시 모집에서 동일 모집 내 분할 모집 금지해라. 이것도 변수가 될 것 같습니다. 내년부터는 이백 명 단위 이상에서는 한번 해주게 했는데 이천십팔 학년부터는 그런 거 없습니다. 분할 모집 못합니다. 이 대학교 가군에서 뽑겠다. 무조건 가군에서 뽑아야 됩니다. 가군에서도 뽑고 나군에서도 뽑고 다군에서도 뽑고. 이게 옛날에는 해줬습니다. 왜냐면 이거 안 하는 학교가 네 개 정도, 다섯 개, 네 개 정도 대학교 됩니다. 서울대하고 서강대 같이 가군으로 묶이고요. 연대, 고대, 나군으로 묶였다가 지들끼리 한 번씩 바꿉니다. 서울대 가면 서강대 따라가고요. 연세대 가면 고려대 따라가고요. 서로 안 뺏기려고. 서강대는 여기 가는 애들, 여기 가는 애들 이제 나중에 했고요. 여기 중앙대가 무슨 짓을 했냐면 가나 다군에서 다군에다 뭘 집어넣냐면 이 간호학과를 하나 집어넣어놨습니다. 여기, 여기가 장난이 아닙니다. 가나 서울 연고대 쓴 애들이 다 글로 들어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또 이렇게 주워먹는 학교들이 조금씩 있었는데 이제 그런 거 없앴습니다. 그냥 다 이제 특히 십팔 년 입시부터는 어떻게 된다? 무조건 한 학교에서는 한 군에서만 모집해라 라고 아예 바뀌어버린 거고요. 그 다음 요거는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 뭐 제외 공선발 전형 같은 경우에 전형 일자인데요. 전형 일자는 나중에 뭐 지금부터 외우실 필요는 없고요. 우리 <clears throat> 외우시게 돼, 나중에는 저희 좀 외우셔야 됩니다. 나중에는 그 부모님들이 잘 외우시고 계셔야 되고요. 수능 원서 쓸 때 특히 남학생 부모님들은 꼭 아셔둬야 되는 게 핸드폰 번호 있잖아요. 그죠? 핸드폰 번호를 쓰는데, 자, 수능 원서 팔월달 구월달에 접수하죠. 그죠? 핸드폰 번호 접수할 때, 수시 원서 접수할 때 접수하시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끝나, 정, 그 다음 이제 정시 할 때 핸드폰 잊어먹는 애들이 있습니다. 가끔 수능 보고 와서 핸드폰 엄마 왜 이제 수능 원서 받았으니까 핸드폰 바꾸러 가자. 바꾸고 나서 전화번호 될 수 있으면 바꾸지 마십시오. 어머니들도 정시 전형 써놓고 전화번호 바꾸시면 안 됩니다. 추가 모집할 때 글로 전화 옵니다. 세 번의 기회를 줍니다. 학생 했는데 학생 안 받죠? 어머니한테 전화했는데 어머니 안 받죠? 아버지한테 했는데 아버지 안 받죠? 안녕히 계십시오. 다음 번호입니다. 계속 돕니다. 계속 도는데, 자, 우선 수시는 우선 요렇게 보시면 딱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요때 딱 보게 되고요. 이천십육 년이니까 요건 이제 내후년인데 이제 아직 그게 안 나왔으니까 여기는 여기 여기서 주목하실게요. 여기입니다.
충원 합격자 발표 날, 이 충원 지금 날짜 안 맞겠죠, 그죠? 이제 어머니들은 요거 이제 나중에 보실 때 요 넘어간 사이에서 정시 배치표 꼭 다시 확인해 주시고요. 나중에 아이들 갈 때, 왜냐면 명수 틀려집니다. 그죠? 그리고 또 어디 이제 정시 전형 같은 경우에는 가군, 나군, 다군 다 틀려지게 되겠죠. 그죠? 여기도 원서 접수 언제부터 합니까? 이십구일 날 아까 마감했는데 이 일 동안 날짜가 비죠. 아까 말씀드렸던 그 시기입니다. 수시 못 모은 아이들 정시로 다 넘기고 다시 빼는 시간입니다. 전형일자 됐고 합격자 발표했고요. 이제 하나, 둘, 세 개씩밖에 못 쓰죠. 그죠? 수시는 여섯 번, 정시는 뭐 세 번 각, 각 군마다 하나씩 쓰시면 되고, 여기서 끝났냐? 안 끝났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아홉 장만 쓰면 끝나는구나. 우린 끝났구나. 이제부터 부모님들의 뭐가 필요한 겁니까? 우리 그런 말 하지 않습니까? 부모님의 정보력, 그죠? 그리고 아버지, 아버지의 무관심, 그죠? 그리고 할아버지의 재력. 저는 이게 다 거짓말인 줄 알았는데 이게 이 두 개는 만들어 놓은 게 맞고, 제가 봤을 땐 이거 첫 번째 것도 맞는 것 같아요. 아버지 다 맞는 것 같아요. 맨 처음에 저도 웃었어요. 뭐야 그게 그랬는데 조사를 해보니까 이 세 번째 할아버지의 재력은 이건 하버드 대학교에서 연구한 거더라고요. 보니까 하버, 할아버지의 재력이 좋을수록, 조부모죠. 그러니까 조부모의 재력이 좋을수록 손자가 학교를 잘 들어가는 확률이 굉장히 높답니다. 그때부터 안정된 집안 가정 환경으로 <laughs> 만들어졌다고 보시면 되고요. 특히 제가 가장 깜짝 놀란 게 요번에 진짜 수학은 진짜 잘하는데 나머지 과목을 거의 못하는 친구가 한 명 있었습니다. 어머니의 정보력으로, 어머니의 정보력으로 한양대를 수시로, 이 수학 그걸로만, 수시, 그 수학 논술, 수리 논술로만 다 붙었습니다. 쓴 데는 한양대, 뭐 송문대 뭐 이런 데 다 붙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어머니들의 정보력을 발휘해 주실 때가 어디냐? 아홉 장 썼는데 막 예비번호 떴고 뭐 떴다 그러면 그 다음 이겁니다. 추가 모집입니다. 언제 합니까? 십이월 십팔일에서 이십칠일까지. 이십칠, 이월달 이십, 이십팔일까지밖에 없죠. 그죠? 오티 가기 전날까지 뽑겠다는 얘기입니다. 뭐냐? 등록이 안 된 애들입니다. 과별로. 그러면 좀 밑에 과가, 밑에 학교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걸로 제가 살려오는 거 봤습니다. 백석, 천안에 왜 경부고속도로 타고 내려가다 보면 백석대학교라고 있잖아요. 거기를 붙었어요. 이제 거길 가야 돼. 거길 가야 되는데 어머니가 하나 써본 겁니다. 찾아가지고 어디까지 올라, 경기대까지 올라왔습니다. 대부분 아홉 개에서 끝나는 건 줄 알고 있는데 추가 모집이야. 추가 모집은 그냥 전화 오는 거 아니야? 용어가 틀립니다. 미등록 충원이고요. 그거는. 얘는 추가 모집 따로 원서 접수 따로 합니다. 그러니까 그 해에 진짜 나쁜 대학교만 나올 수도 있고요. 막 전문학교 막 이런 데도 막 나옵니다. 그런데 진짜 좋은 학교들이 가끔 한두 개씩 나옵니다. 그래서 살려가는 경우를 봤습니다. 제가. 정보력이 굉장히 중요한 요 시기인데 요것도 이제 날짜는 조금씩 바뀝니다. 이제 이천십팔 학년도 일 학년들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요. 정시가 전화가 언제까지 올까요? 정시 미등록 충원 전화 언제까지 올까요, 어머니들? 예? 사월 초까지 옵니다.
사월 초까지 옵니다. 이쪽에서 막 학교에서 수업 듣고 있는데 전화 옵니다. 삼월 달에 여기 무슨 무슨 학교인데요. 다니실래요? <laughs> 그럼 바로 나가셔서 더 좋은 학교면 다니셔도 됩니다. 얘기하고 자퇴내면요, 그 학원비 환불 규정하고 거의 비슷하게 되겠습니다. 대학교도. 그런 애들이 많아서. 오티 때 안 온 애들 있잖아요. 대부분 보면 저희 때도 오티 때 안 온 애들 대부분 미등급 충원돼서 들어온 애들 많습니다. 중간에 갑자기 우리 과래. 쟤 뭐지? 쟤 뭐야? 우리 과래? 쟤가 우리 과야? 왜? 대부분 얘기하죠. 아, 오티 때 아팠어. 아픈 게 아니라 삼월달 이후에 들어오습니다. 삼월 말까지도 미등급 충원합니다. 실질적으로 그렇습니다. 핸드폰은 될 수 있으면 전화번호 바꾸시거나 이렇게 하실 때 핸드폰 번호는 삼월 말까지는 될 수 있으면 살려두셔야 됩니다. 전화가 어디서 올지 모릅니다. 네, 그렇게 하면 되고요. 자, 잠깐 요약해봤습니다. 학정안 이제 마지막 제가 이제 드리는 말씀인데, 수시는 학생부와 그리고 논술, 실기, 교과 종합해서 네 개 전형으로만 뽑아라. 특히 일 학년 때부터 내신 관리 굉장히 중요한데요. 저희 학원에서 그래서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게, 저희가 지금 조금 성과를 낸 게 올해 같은 경우가 서울대도 한 일곱 명 정도 한국사 하면서 준비했는데 애들이 연락이 없는 거 보니까 좀 힘들어진 것 같고요. 좀 수시 전형에서. 근데 요번에 뭐 앞에 들어오실 때 봤는데 저, 저 친구도 이과였는데 성균관대 컴퓨터 이쪽으로 됐고요. 그리고 한양대, 뭐 이대, 뭐 쭉 많이 됐는데, 얘네들이 이 학년 때부터 저희가 공부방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이렇게 이제 데리고 오던 친구들이고, 저희 언어 선생님께서도 잘 관리를 해주세요. 내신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저희가 요거를 지금 많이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주변에 주요 몇몇 개 이 고등학교들은 저희가 해보면 일 년 교육과정이 나오잖아요, 얘들. 그죠? 이 수상 경력에 외부에서 따온 수상 경력 거의 못 넣게 돼 있습니다. 도교육감 아니면 학교장이 주는 것만 올리게 돼 있습니다. 너무 많아서 무슨 경찰청, 무슨 경찰 뭐 표창장 이런 것까지 다 집어, 동장 아줌마가 막 뭐 엄마가 판장, 반장하고 있으면 동장이 주는 상도 막 집어넣으면 안 돼 갖고, 요즘은 다 뭐만 집어넣느냐, 학교장상이랑 도교육감 정도상, 뭐 우리 교육부 장관님이 주시면 너무 좋고요. <laughs> 요 상들 기준으로 하고 있는데 요 상들만 넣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봤을 때 제일 많이 주는 게 학교장상인데, 매달 일 학년부터 삼 학년 때까지 똑같은 글짓기 대회를 합니다. 학교에서는. 사월 되면 양성평등 글짓기 대회 하고요. 이제 독도 주간 되면 독도 무슨 글짓기 대회 하고요. 무슨 글짓기 대회 하고요. 무슨 글짓기 대회 하고요. 진짜 쓸데없이 쓰는 애들 정해져 있습니다. 한 반에 두 명, 천오백 자를 채우라 그러니까. 그런데 이걸 왜 그 쓸데없이 한 시간을 다 빼면서 천육백 명을 다 보게 하느냐. 상장의 규모가 틀려집니다. 학교 입장에서는 응시의 팔 퍼센트까지 주게 돼 있습니다. 삼십이 명, 사십 명을 주기 위해서 안 쓰는 애들까지 종이 낭비하면서 꼭 하게 되는 거죠.
오 프로.
아, 오 퍼센트 아, 그렇죠. 저희 때는 또 팔 퍼센트여서 저희가 세 장으로 나눠주고 이렇게 바뀌어가지고 요, 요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요.
굉장히 많아집니다. 근데 이걸 또 어떻게 주느냐? 반에서 보죠? 담임 선생님이 걷습니다. 담임 선생님이 걷습니다. 그러면 인문사회부에서 전화 옵니다. 알잖아. 읽어보고 세 장씩 줘. 지들이 어떻게 다 알고 천육백 장. 천오백 장에 천육백 장 곱하면 글자만 몇 개를 봐야 됩니까? 같은 내용을 다 써놨을 텐데. 이걸 보고 담임들이 빼주는데, 그죠? 하루 나는 게 웃는다고 세 장을 하고, 저는 어떻게 했냐면 전화 겁니다. 우리 반을 위해서. 나야, 뭐 먹고 싶어? 누구 알지? 우리 반은 세 명 중에 두 명은 받아야 돼. 나 끊을게. <laughs> 이게 됩니다, 실질적으로. 그 진짜 관리하는 학교들은요, 진짜 서울대를 수시로 보내겠다고 생각하는 학교들은요, 걔 있잖아요. 일 점 몇 나오는 애들은 세 명 정도는 연필로 쓰게 합니다. 그리고 나서 따로 부릅니다. 자연습실에. 다시 쓰라고. 진짜 그래요. 그리고 그, 그러니까 공부 잘하는 학교에서는 일 등급이 맨날 바뀌니까 그 점수가 못 나옵니다. 근데 일 점 초반대 나오는 애들은요, 교장이 이 학년 때부터 따로 관리합니다. 담임까지 해서. 담임이 그 점수 줄 때 되면 전화합니다. 문자 메시지 돌립니다. 얘는 써야 돼. <laughs> 안 쓰면 혼나. 누가 쓰라고 했는데 교장. 만들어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한 명 보내면 좋기 때문에. 그래서 학생 교과 종합 이런 거 좀 중시해서 보시면 되고요. 학교 선생님한테 개기지 말고 굉장히 그 유대관계 좀 좋게 가지시고요. 그리고 반장, 부반장 꼭 하실 수 있으면 하시고요. 하실 때 어딜 보내셔야 됩니까? 꼭 리더십 트레이닝 보내셔야 됩니다. 강화도에 있습니다. 호국교육원. 거기 가면 리더를 뽑습니다. 리더를 뽑습니다. 그 안에서 박 터집니다. 그거 하려고 서로. 왜? 나올 때 수료할 때 표창장 주는데 그게 호국원장, 경기도 학생 호국원장 표창장인데 교육감상하고 똑같은 취급을 받습니다. 그 한 장이 교육감상하고 똑같은 취급을 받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하는 걸로, 예, 보시면 되고, 부반장으로 가서 하는 애들도 있습니다. 꼭 그거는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해서. 자, 그 다음 정해뒀죠. 이천십칠 학년도. 원래는 첫째 주에, 원래는 십일월 셋째 주에 봤습니다. 근데 저희가 지이십 정상회담 저희 나라에서 이명박 대통령 때 하다가 그때 한번 바뀌었죠. 일월 첫째 주로 기간이. 그리고 나서 계속 이어가다가 내년은 둘째 주에 봅니다. 내년까지는 둘째 주 보고 이제 언제부터 십칠 학년도 이후부터는 십일월 셋째 주로 아예 못을 박아버렸습니다. 왜냐면 너무 많이 논다, 애들 중간에 붕 뜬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뒤에 보고 애들 성적표 나오자마자 빨리 해서 방학시켜서 내보내자 이런 걸로 해서 셋째 주로 아주 못이 박혔고요. 마지막 한국사는 필수로 지정이 되게 되겠습니다. 바로 되게 되겠고요. 뭐 이제 과목별로 선생님들 이제 조금씩 한 십 분 정도씩 하시면 끝나게 될 것 같고요. 뭐 사회 같은 경우에는 깨알, 깨알 홍보를 한 번만 드리면 안 하셔도 됩니다. <laughs> 일 학년 때는 뭐 안 하셔도 되는데 내신이 중요합니다. 그죠? 근데 저희 뭐 학원 다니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 따로 문자 가는데요. 그 중간고사, 기말고사 전후로 한 달 전에 특강으로 그냥 한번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그것만 들으면 잘 나오고요. 뭐 뭐지? 문제 뭐 서술형이나 아니면 이런 거 객관식 다 대비되고요. 그리고 뭐 크게 많이 잡지는 않고요. 채 무조건 시험 뭐야 수업은 뭐 수학은 다 똑같고요. 그냥 처음 제일 빨리 시작하는 학교 기준으로 해서 처음 시작이 되고요. 사 주 전에, 한 달 전에. 그리고 제일 뒤에 있는 애들이 제일 늦게 보는 애들은 두 달 듣습니다. 한 달 수강료로. 왜냐면 한 달 받은 걸로 끝나기 때문에. 그리고 빨리 보는 애들이 굉장히 빨리 보는 학교가 영덕하고 청명이죠. 그죠? 얘네들이 맨날 거의 뭐 다른 학교들보다 삼 주 빨리 보고 이러다 보니까 이렇게 늘어지는데, 그럼 얘는 좋은 거죠. 맨 뒤에 보는 애들은 계속 들으니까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내신 관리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선생님, 한국사는 방학 때 예비고일이야.
예. 예비고일, 아, 요번에 일월 달부터 개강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 시간표 보시면요. 예비고일 한국사라고 있어요.
여기 두 번 들어야 되는 거야? 아니면 둘 중에 하나 들으면 되는 거예요?
한 번이에요.
아니,
아, 아, 그거요. 아, 그거는 제가 두 번 집어넣는데요. 원래는 한 번인데 방학 때에서 제가 그냥 두 번 넣고요. 한 번은 수업이고요. 그런 분들 있습니다. 시간 잘 못 맞추셔서 한 번은 듣고요. 한 번은 문제풀이 아니면 그 외우는 시간 이런 걸로 잡아놨습니다. 그래서 정시간이 안 되시면 월요일, 아, 그 화요일이 정수업이고요. 그 목요일은 약간의 클리닉 시간처럼 문제 풀고 외우는 시간으로 집어넣어놨기 때문에 한 번만 듣고 나머지 시간 맞춰서 뭐 숙제로 해와도 상관은 없는 거고요.
그 선생님이 와서 뭐 가르쳐 주시거나 그런 건 아니고
아, 제가 있습니다. 직접적으로 따로 이제 케어하는 거죠. 그리고 사탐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다섯 명 이상 받지 않습니다. 한 반에. 관리가 안 돼갖고. 아, 시험 기간 되면 이게 반을 분반해서 다섯 명씩만 있는 거고요. 요번에는 한 반밖에 없어요.
여기 나와 있는 손가락.